광명 특성급 제십사 경주가 시작이 됩니다. 특성급 제십사 경주 사 번 공태민, 사 번의 공태민 선수가 책임 선두, 이어서 바깥쪽 칠 번의 최동현과 안쪽 삼 번 김준철, 뒤쪽으로 오 번의 배민구 선수와 일 번의 안창진 선수, 이어서 이 번 박경호 선수, 바깥쪽 육 번의 김희준 선수입니다. 빠르게 칠 번의 최동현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나갔고 오 번 배민구, 그리고 일 번 안창진까지 앞으로 나올 때 사 번의 공태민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사 번의 공태민 선수가 속도를 내면서 본연의 자리였던 선두 자리로 나서기 시작했고, 바깥쪽 일 번 안창진, 공태민 선수가 과연 안창진 선수를 앞에 둘지, 공태민 선수의 선택 일단 안창진 선수를 앞에 뒀습니다. 그러면 사 번 공태민 선수가 자리를 바꿀 것인지, 일 번 앞쪽으로 이번에 박경호 선수가 위치하려고 하지만 일 번에 안창진 선수가 박경호 선수 나, 넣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공태민 선수는 앞에 둘지, 이번에 안창진 선수가 공태민을 앞에 둡니다. 공태민 선수가 안창진 선수 앞쪽에 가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줬고, 이번에 박경호를 앞에 두는 공태민, 이러면 이번에 안창진 선수도 조금 머리가 아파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번 뒤쪽에 육 번의 김희준 선수가 위치, 이어서 칠 번, 오 번, 삼 번 순입니다. 이 번, 사 번, 일 번, 육 번, 칠 번, 오 번, 삼 번 순. 이번에 박경호 선수 동서울의 훈련지를 두고 있습니다. 육 번의 김희준 선수 역시 동서울. 하지만 두 선수는 현재 떨어져 있고 뒤쪽에 있었던 삼 번의 김준철은 오히려 본인이 앞쪽으로 나왔고, 이렇게 되자 사 번의 공태민 선수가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그러자 이번에 박경호가 함께 움직임을 가져갔고 삼 번, 이 번, 사 번, 일 번, 육 번, 칠 번, 오 번 순이 됐습니다. 삼 번의 김준철, 삼 번의 김준철 선수가 앞으로 나왔고, 이때 바깥쪽 이 번 박경호의 긴 거리 승부 뒤따라가는 거 사 번의 공태민, 사 번 뒤쪽 일 번 안창진도 함께 나가고 육 번 김희준도 앞으로 나갑니다. 이 번, 사 번, 일 번, 삼 번, 육 번 그리고 칠 번과 오 번 순입니다. 사 번의 공태민 선수 바깥쪽 육 번의 김희준이 여기서 속도 내기 시작. 육 번의 김희준이 힘을 씁니다. 하지만 사 번과 일 번과 육 번입니다. 사 번 공태민 선수 뒤쪽으로 이, 삼 위 접전 경주가 펼쳐졌습니다. 득점에서 앞섰던 사 번 공태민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